실제 블랙박스 영상 비교 블랙박스, 이거 모르면 돈 버립니다. 아이리버 이 채널 FHD 플러스 HD 초가성비 블랙박스 에프에이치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블랙박스로 전방과 후방 모두 에프에이치디와 HD 해상도를 지원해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. 특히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서 스마트폰과 쉽게 연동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자가 설치를 선택하면 추가 비용 없이 직접 세팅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죠. 주차 모드 기능도 있어 주차 중에도 차량을 감시하며 충격 발생 시 자동으로 녹화하는 기능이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. 기본 제공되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덕분에 저장 용량 걱정 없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사용자가 만족하는 이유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실용적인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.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해 이 블랙박스를 고려해보세요. 현대 티앤알의 FHD 이 채널 블랙박스 유니큐 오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블랙박스입니다. 첫째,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. FHD 해상도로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어 사고 발생 시 중요한 증거를 확실히 남길 수 있습니다. 주간뿐만 아니라 야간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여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무료 출장 설치 서비스가 큰 장점입니다. 설치 과정이 간편하고 전문 기술자가 직접 설치해주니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주차 모드와 사고 감지 기능도 인상적입니다. 차량이 주차 중에도 외부 충격을 감지해 자동으로 영상을 저장합니다. 이 덕분에 소중한 차량을 보다 안전하게 지킬 수 있죠. 마지막으로 다양한 추가 기능과 안정성 역시 매력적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여름과 겨울 모두 잘 작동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현대 티앤알의 FHD 이 채널 블랙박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적극 추천드립니다. 아이나비 전후방 FHD 이 채널 블랙박스 에프엑스디 팔천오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화질이 풀에이치디로 선명하게 녹화되며 전방과 후방 모두를 커버하는 이 채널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다양한 기능인데요. 주차 중에도 야간 비전이 가능하고 역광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또한 지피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과속 단속 카메라 알림도 제공해줍니다. 이 점 덕분에 안전운전이 한층 수월해진다고 하더라고요. 출장 장착 서비스도 제공되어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호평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은 다소 평범하지만 차량 내부와 잘 어울리는 블랙 색상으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만약 블랙박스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팔천오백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